새우는 바다의 보물 중 하나로 그 맛과 영양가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해산물입니다. 부드러운 식감과 달콤한 맛이 매력적인 새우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어 주말 저녁의 특별한 만찬부터 일상적인 가벼운 한 끼까지 폭넓게 즐길 수 있습니다. 높은 단백질 함량과 다양한 비타민, 미네랄이 가득하여 건강에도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특히 오메가3 지방산과 같은 유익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심혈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가을철은 새우의 최적 제철로 이 시기에 잡힌 새우는 살이 통통하고 육질이 더욱 부드러워져 맛이 한층 뛰어납니다. 가을의 서늘한 날씨는 새우가 먹이를 충분히 섭취하게 만들고 이로 인해 지방이 적당히 쌓여 감칠맛을 극대화합니다. 가을에 잡힌 새우는 그 특유의 단맛과 고소함이 돋보여 찜, 볶음, 무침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에 좋습니다. 새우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몸을 시원하게 하고 음식을 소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새우는 특히 여름철 더위에 지친 몸을 회복시키는 데 효과적이며 기운을 보충하고 피로를 덜어주는 식품으로 여겨집니다. 또한 새우는 간 기능을 돕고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새우의 영양적 특징. 새우는 영양적으로 매우 풍부한 해산물로 고품질의 단백질을 제공하여 근육 성장과 유지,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낮은 칼로리와 지방 함량으로 다이어트 식품으로 적합하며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새우는 비타민 B12, 셀레늄, 아연, 철분 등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강화와 뼈 건강에 기여합니다. 항산화 성분인 아스타잔틴이 포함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아스타잔틴과 타우린은 새우에 포함된 중요한 항산화 성분으로 각각의 특성과 효능이 다릅니다. 아스타잔틴은 카로티노이드 계열의 항산화 물질로 주로 해양생물, 특히 새우, 게, 연어, 그리고 조개류에 풍부하게 존재합니다. 이 화합물은 강력한 붉은 색소로 이러한 색소 덕분에 많은 해양생물들이 특유의 색깔을 갖게 됩니다. 아스타잔틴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를 손상시키는 자유 라디칼을 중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노화 방지와 만성질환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아스타잔틴은 비타민 E보다 6000배 강한 항산화력을 지닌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세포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타우린은 아미노산의 일종으로 체내에서 자연적으로 합성되며 주로 신경계와 심혈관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새우와 같은 해산물에서 풍부하게 발견되며 에너지 음료에도 많이 첨가됩니다.
타우린은 여러 생리적 기능을 수행합니다. 세포막의 안정성을 유지하고 신경 전달 물질의 조절, 그리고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심장 기능을 지원하고 간의 해독 작용을 돕는 역할도 합니다. 새우의 건강상 이점. 고단백 식품. 새우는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으로 100g당 약 20에서 25g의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는 체내에서 필요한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제공하는 고품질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근육 성장과 회복에 필수적이며 체중 관리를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운동 후 회복을 촉진시켜 근육 손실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낮은 칼로리. 새우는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 식품으로 적합합니다. 100g당 약 70에서 100칼로리로 고단백 식품 중에서도 상대적으로 낮은 칼로리를 자랑합니다. 이는 체중 감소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이며 포만감을 주면서도 칼로리 섭취를 줄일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 새우는 오메가3 지방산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메가3는 심혈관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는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이고 뇌 기능 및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 새우에는 아스타잔틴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스타잔틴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 과정을 늦추는 데 기여하며 자유 라디칼을 중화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러한 항산화 작용은 만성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으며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 새우는 비타민 B12, 비타민 D, 철분, 아연, 셀레늄 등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B12는 신경계 건강과 혈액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을 유지합니다. 아연은 면역력 강화를 지원하고 셀레늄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심장 건강. 타우린은 새우에 포함된 아미노산으로 심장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타우린은 심장 근육의 수축력을 향상시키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심장 질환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건강한 심혈관 기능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뼈 건강. 새우는 비타민 D와 칼슘의 좋은 공급원으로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D는 뼈의 밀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기여합니다. 또한 새우에 포함된 미네랄들은 뼈의 구조를 강화하고 골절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면역력 강화. 새우에 포함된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비타민 B12와 셀레늄은 면역세포의 기능을 향상시켜 감염 및 질병으로부터 보호합니다. 또한 새우의 항산화 성분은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신경계 건강. 타우린은 신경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신경보호작용을 통해 신경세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불안 및 우울증 증상을 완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타우린은 신경 전달 물질의 조절에도 관여하여 뇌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피부 건강. 아스타잔틴은 피부의 수분 유지와 탄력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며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여드름 및 기타 피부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새우는 피부 세포의 재생을 촉진하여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새우 고르는 법. 신선한 새우는 껍질은 투명하고 윤기가 나야 하며 변색이 없어야 합니다. 껍질에 점이 있거나 변색이 있는 경우 신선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새우의 눈은 선명하고 맑아야 합니다. 흐릿하거나 움푹 들어간 눈은 신선도가 떨어진 것을 나타냅니다. 신선한 새우는 눈이 탱탱하고 눈동자가 선명합니다. 신선한 새우는 다리와 꼬리가 탄력이 있어야 하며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꼬리가 부드럽고 쉽게 떨어지는 경우 신선하지 않은 새우일 수 있습니다. 새우를 고를 때는 반드시 냄새를 맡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선한 새우는 바다의 향기가 나며 비린내가 나지 않아야 합니다. 비린내가 나는 새우는 보관 상태가 좋지 않거나 오래된 경우가 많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된 새우는 차가워야 하며 냉동된 새우는 얼음 결정이 형성되어 있지 않아야 합니다. 과도한 얼음이 묻어있는 경우 해동과 재냉동이 반복되었을 가능성이 높아 신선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새우의 종류에 따라 맛과 식감이 다릅니다. 대하, 흰다리새우, 꽃새우 등 다양한 종류가 있으므로 요리에 맞는 적절한 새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대하는 회나 구이에 적합하고 흰다리새우는 볶음 요리에 잘 어울립니다. 새우는 크기에 따라 요리 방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큰 새우는 구이나 찜 요리에 적합하고 작은 새우는 볶음이나 샐러드에 자주 사용됩니다. 필요한 요리의 스타일에 맞게 적절한 크기의 새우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관법. 새우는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최적의 보관 온도는 0도에서 5도 사이이며 최대 2일 이내에 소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기 보관을 원할 경우 냉동 보관이 필요합니다. 냉동 새우는 해동 후 다시 얼리지 말고 되도록 빨리 조리하여 먹는 것이 좋습니다. 신선한 새우를 구입한 후 즉시 냉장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새우는 매우 민감한 식품이기 때문에 온도 변화에 취약합니다. 냉장 보관 시 새우는 0도에서 4도 사이의 온도가 유지되는 냉장고의 가장 차가운 부분에 보관해야 합니다. 새우를 보관할 때는 원래 포장 상태로 두거나 밀폐 가능한 용기에 담아 공기를 최대한 제거한 후 덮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산소와의 접촉을 최소화하여 신선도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냉장 보관한 새우는 하루에서 이틀 이내에 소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우를 장기간 보관하고자 할 경우 냉동 보관이 적합합니다. 새우를 냉동하기 전에 가능한 한 신선한 상태에서 즉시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냉동하기 전 새우를 깨끗이 씻고 껍질을 벗기거나 필요에 따라 준비한 후 비닐봉지나 밀폐 용기에 담아 냉동합니다. 이때 공기를 최대한 제거하여 얼기 전에 산패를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동할 때는 냉장고에서 서서히 해동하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이 방법은 새우의 질감을 유지하면서도 안전하게 해동할 수 있습니다. 급하게 해동해야 하는 경우에는 찬물에 담가두거나 전자레인지를 사용하여 해동할 수 있지만 이 경우에는 조리 즉시 소비해야 합니다. 새우를 보관할 때는 다른 식품과의 혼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생선이나 육류와 함께 보관할 경우 세균 오염의 위험이 높아지므로 별도로 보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냉동된 새우를 다시 냉장 보관할 때는 한 번 해동한 후 재냉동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식품 안전을 위해 중요한 사항입니다. 부작용 및 주의사항. 새우는 대표적인 해산물 알레르기 유발식품 중 하나입니다. 새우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은 섭취 후 가려움증, 발진, 부종, 호흡 곤란 등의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아나필락시스와 같은 생명을 위협하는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새우를 처음 섭취하는 경우에는 소량으로 시작하여 알레르기 반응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과거에 해산물 알레르기가 있었던 경우 새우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우는 자주 수확되는 해양생물로 바다의 오염 물질과 중금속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부 지역에서 잡힌 새우는 수은, 카드뮴, 납 등의 중금속 농도가 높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중금속은 체내에 축적되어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특히 임산부와 어린이에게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신뢰할 수 있는 출처에서 잡힌 새우를 선택하고 가능하면 저수온 해역에서 잡힌 신선한 새우를 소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우는 상대적으로 낮은 칼로리와 높은 단백질 함량을 가지고 있지만 콜레스테롤 함량이 높은 식품입니다. 100g의 새우에는 약 150에서 200mg의 콜레스테롤이 포함되어 있어 고콜레스테롤 혈증이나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있는 사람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새우를 자주 섭취할 경우 전체 식단의 콜레스테롤 섭취량을 고려해야 하며 특히 기름지게 조리한 새우 요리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경우 조리 방법을 다양화하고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 새우와 관련된 정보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